오늘부터 아주 엄청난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는 과정 속에서 가장 어려운 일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그건 바로 단어 암기일 겁니다. 외워야 할 단어의 양이 굉장히 많고요. 그래서 하루에 일정 분량을 정해서 꾸준히 암기를 해야 합니다. 다 알고 계시죠? 근데 실제로 실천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하루 오 분 여섯 개 단어 암기하는 습관을 저와 함께 길러보시는 건 어떨까요? 준비되었습니까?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요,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 여섯 개의 단어 암기에 도전하시게 될 겁니다. 에, 하루에 여섯 개씩 암기해서 그 많은 단어를 언제 다 외우지요? 물론 하루에 여섯 개씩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하루하루 쌓여서 총 삼백육십오 일이 되면 그 숫자가 이천백구십 개가 됩니다. 이천백구십 개는요, 중학교 이 학년 수준부터 고일 수준까지 핵심 어휘들은 모두 다 다룰 수 있는 그 정도의 분량입니다. 결코 적거나 무시할 만한 그런 숫자가 아니라는 겁니다. 영상은요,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이 하루 여섯 개씩 총 이천백구십 개의 단어를 암기하는 거 엄청난 도전이 될 텐데 저에게도 매일 업데이트하는 거 엄청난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. 단어 암기 외롭고 힘듭니다. 그 외롭고 힘든 과정을 제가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어 암기요, 외롭고 힘들다고 했네요. 그래서 저의 영상은 텔레파시 게임과 메모리 게임을 통해서 진행이 될 겁니다. 단어 공부는 반복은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게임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반복하게 해 드릴 거고요. 이런 반복을 통해서 암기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세팅을 마련해 드리겠습니다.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. 공부는 반복이다. 공부뿐만 아니고요. 대부분의 영역에 걸쳐서 일정 수준에 도달하려면 반복은 필수입니다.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. 반복 그거 꼭 해야 됩니까? 반복은 필수라고 그랬지요. 따라서 반복을 할지 말지는 여러분의 고민의 대상이 아닙니다. 여러분이 실제로 고민하셔야 할 거는요, 어떻게 반복할 것인지를 고민하셔야 된다고. 그 고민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일정 부분 해결해 드리겠다는 겁니다. 그런데 요 말씀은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단어는 당연히 예문과 함께 공부를 하셔야 하지요.
이 영상이 오 분짜리입니다. 이 오 분의 과정 속에서 예문까지 모두 다뤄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은요, 예문으로 공부하기 전 단어와 친해지는 과정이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어, 이 단어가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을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친구들이라면요, 어, 요즘 인터넷 사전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. 검색만 하시면 바로 의미와 그리고 다양한 사용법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에게 맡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 영상은요, 예문으로 공부하기 전 단어와 친해지는 과정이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라고요. 단어와 친해지는 장치 그리고 반복하는 장치를 두 개 더 준비했습니다. 먼저 여러분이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요, 학습하신 여섯 개의 단어, 그 단어와 의미를 댓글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참여 과정 자체가 한 번의 반복 과정이 되고요. 그리고 그렇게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가 됩니다. 혼자 하면 힘든데 누군가 함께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덜 외롭고 덜 힘들잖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말씀 전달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박지성 선수가 한 말인데요. 제가 중학영문법 마스터라는 영상을 통해서 늘상 했던 말과 같은 말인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당신은 왜 골을 넣지 못하는데? 이렇게 질문을 받으면 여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. 그런데 당신은 왜 꾸준하지 못하는가? 라는 질문을 받으면 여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다고 합니다. 꾸준함이라는 거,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요. 제가 늘상 드렸던 말씀은요, 이 세상에서 꾸준함을 이길 수 있는 재능은 없다였습니다. 다 알지만 실천하지 못해서 할 말이 없는 이 꾸준함, 저와 함께 하시면서 혹시라도 이런 질문을 받게 되셨을 때, 뭐 그럴 일도 없겠지만 받게 되신다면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들 꼬박꼬박 챙겨서 함께 해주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잘 만들어서 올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의지 불태우셔서 저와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